꼭 지켜주세요. 저작권 및 초상권. 여러분, 강의하기 전에 저작권 및 초상권에 대해 꼭 지켜줄 예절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과 관련된 영상의 일부를 불법으로 캡처하거나 유출할 경우. 두 번째, 수업에서 제시된 자료를 무단으로 타인에게 제공할 경우. 세 번째, 수업 관련 영상이나 내용을 타인 또는 타반에게 보여줄 경우. 학생들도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수업에 제공한 영상과 사진을 학습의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그 어떤 2차적 작업을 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대학에 진학하고 싶다면 고등학교 생활 어떻게 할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9차시 대학에 진학하려면 고등학교 생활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이야 안녕. 지난 8월 말에 교육부에서 2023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을 발표했는데 혹시 봤니?
아니요, 선생님. 2023학년도 대학 입학에 관한 거라면 저처럼 고등학교 1학년이 대학에 가는 것과 관련된 것 같은데 맞나요, 선생님?
그렇지. 2023학년도에 대학에 입학하는 수험생을 대상으로 하는 내용이지. 대학들은 이 내용을 기준으로 내년 4월 말까지, 그러니까 진이가 2학년인 내년 4월 말까지 대학별로 2023학년도 대입 시행 계획을 발표해야 한단다.
네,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지금 2학년 선배들에게 해당되는 2022학년도 대입 시행 계획을 보면서 제가 희망하는 대학의 공과대학을 들여다보고 있어요.
맞아. 지금은 그 정도면 충분해. 그럼 진이가 희망하는 대학의 2022학년도 대입 시행 계획을 보면서 진이가 앞으로 뭘 챙기면서 공부해야 할지 살펴볼까? 이 일정은 일반 대학을 기준으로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일정입니다. 수시모집 원서 접수는 2022년 9월 13일 화요일부터 17일 토요일 사이에 대학이 자율적으로 3일 이상 실시하며 전형 기간은 2022년 9월 18일 일요일부터 12월 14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정시 모집 원서 접수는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부터 2023년 1월 2일 월요일 사이에 대학이 자율적으로 3일 이상 실시하며 전형 기간은 2023년 1월 5일 목요일부터 2월 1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추가 모집은 2023년 2월 20일 월요일부터 28일 화요일 사이에 원서 접수, 전형, 합격자 발표, 등록을 진행하며 등록 마감은 2023년 2월 28일 화요일까지입니다. 2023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일은 2022년 11월 17일 목요일이며 성적 통지일은 12월 9일 금요일입니다. 다음으로 지난 8월 말에 발표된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기본 계획을 통해 2023학년도 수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과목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으니 간략히 넘어가겠습니다. 수능 영역별 문항수와 문항 유형 그리고 시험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능 성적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역별로 원점수는 제공되지 않으며 영역에 따라 표준점수, 백분위, 등급이 제공됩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은 상대평가 결과인 표준점수, 백분위, 등급이 제공됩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 과목의 등급별 기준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1등급은 응시자의 4%, 2등급은 7%로 등급별 비율이 증가하다가 6등급부터 다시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영어, 한국사, 제2외국어, 한문은 절대평가로 점수에 따라 등급으로만 제공이 됩니다. 수험생이 취득한 원점수에 따라 다음과 같이 등급으로 표시가 됩니다. 현재 2학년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2022년 대입 전형을 알아볼까요? 참고로 현재 1학년에게 적용되는 2023학년도 대입 시행 계획은 내년 2021학년도 4월 말에 발표됩니다. 표에서 글자의 크기는 중요도를 나타냅니다. 수시 모집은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전형, 실기 위주 전형으로 구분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을 과목별 석차 등급을 활용하는데 수능 등급을 최저 학력 기준으로 적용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생부를 중심으로 또 일부 대학은 자기소개서 포함하여 정성평가하는 전형인데 2단계에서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도 있고 서류 평가만으로 선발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정성평가란 학생부에 기재된 교과 성적을 과목별 석차 등급뿐만 아니라 원점수, 표준 편차, 수강 자수는 물론 과목별 세부 특기 사항까지 평가에 반영하며 심지어 과목의 이수 현황까지 평가의 대상으로 삼는 그야말로 종합평가를 하는 전형입니다. 교과뿐 아니라 학교 생활 전반에 관한 학생부의 기록을 평가에 활용합니다. 소수이기는 하지만 일정한 수능 등급을 최저 학력 기준으로 설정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논술 전형에서는 교과의 석차 등급을 반영하기도 하나 논술고사가 영향력이 높은 전형입니다. 정시 모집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수능의 각 영역별 점수가 반영됩니다. 또한 대학별로 모집 단위에 따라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다른데 대체로 인문계 모집 단위는 국어 비율이 높고 자연계 모집 단위는 수학의 반영 비율이 높습니다. KU 지역균형은 건국대학교 교과 전형 명칭입니다. 고교에서 추천을 받아 지원하는 전형은 서울대, 고려대, 경희대처럼 인원을 제한하기도 하고 건국대, 국민대처럼 인원의 제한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교 추천 전형의 명칭은 고교 연계 전형, 고교 연계 추천 전형, 학교 추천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 학교 추천 인재 전형 등으로 다양합니다. 수도권 대학의 지역균형 전형은 대부분 교과 전형으로 누구나 지원을 할 수 있는 전형이며 지방 소재 대학의 지역 인재 전형은 해당 지역 소재 고등학교 학생들이 지원하는 전형입니다. 네오 르네상스는 경희대, 참빛 인재는 광운대, 국민 프론티어는 국민대, 두 드림은 동국대, 다빈치 인재는 중앙대, 프리즘 인재는 충남대, 큰 사람은 전북대, 학생부 종합전형의 명칭입니다.
다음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준비를 돕는 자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기출문제를 포함한 다양한 자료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를 참고하여 수능시험 대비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수능의 체제가 달라지는 현재 고등학교 2학년과 1학년 학생들을 위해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예시문항이 안내되어 있으니 문제의 유형과 수준을 이해하는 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할까요? 고등학교 학생의 생활은 대학교 입학만을 위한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건강한 일원이 되기 위해 준비를 하는 중요한 준비 과정입니다. 고등학교에서 학생은 어떤 노력, 어떤 활동, 어떤 공부를 해야 할까요? 도전하는 학생. 교과 내용을 나만의 의미 있는 지식으로 만들자. 교실에서의 수업, 교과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내 것으로 소화했나요? 내가 선생님이 되어 친구들을 가르칠 수 있을 만큼 내용을 이해했나요? 문제풀이 요령보다 내용 이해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나요? 선택의 기회에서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선택을 하자. 내가 원하는 과목, 현재의 나보다 발전할 수 있는 배움의 기회라면 어려운 과목, 소수 인원 수강 과목에도 망설이지 말고 도전해 노력하세요. 선생님들의 진심과 노고가 깃들여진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자. 단순히 내용 암기와 문제풀이 연습만으로는 지식을 확장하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정규 수업 안에서 선생님과 함께하는 다양한 형태의 활동이 모두 의미 있는 배움입니다. 수업 시간에 발표, 토론 기회가 주어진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관련 자료를 찾고 연습하는 등 준비하는 과정에서 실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넓고 깊게 공부하고자 노력하는 학생. 교과서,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더 넓고 깊게 공부하자. 학교에서는 탐구활동, 모둠 수행과제, 토론활동, 글쓰기, 다양한 교내 대회와 행사 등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다양한 소양과 학업에 대한 열정, 적극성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교내 대회 참여 종류나 횟수, 수상 등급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학교에서 제공하는 수상 기회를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소양을 정리하고 확인하는 기회로 삼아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다양한 교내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서로의 땀과 열정을 나누세요. 학업 활동에 참여한 활동의 종류나 개수보다 주어진 기회를 얼만큼 스스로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노력해왔는지, 어떤 동기와 의지를 가지고 활동하여 얼만큼의 성장을 이루었는지가 중요합니다. 독서는 기본입니다. 독서는 모든 공부의 기초가 되며 대학 생활의 기본 소양입니다. 수업 활동 중 선생님이 추천해 주시는 책이나 토론 활동, 주제 탐구 활동을 하다 보면 다양한 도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야의 책이든지 읽고 또 읽어가는 사이에 생각하는 힘, 글쓰기 능력, 전문 지식, 의사소통 능력, 교양이 쌓여갈 것입니다. 수많은 책들 가운데 그 책이 나에게 왜 의미가 있었는지, 읽고 나서 나에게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생각하기 바랍니다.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공부해 보세요. 여러분의 성장을 위해 펼쳐진 마당인 학교에서 마음껏 공부합시다. 선생님들께 계속해서 묻고 도움을 청하고 때로는 귀찮아하실 때까지 매달려 보세요. 훌륭한 인성을 갖추고자 노력하는 학생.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할 수 있는 활동을 알아보고 참여하자. 입학에 특별히 유리한 학업 외 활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할 수 있는 활동을 알아보고 참여하세요. 협동 활동을 통해서 공동체 의식, 배려심, 대인관계, 사회성을 익히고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을 쌓으세요. 이런 과정에서 친구들과의 관계를 맺어가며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학교 생활을 통해 리더의 자질을 배우고 성장하자. 봉사활동을 얼마나 해야 하나요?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실에서, 학교에서, 지역에서 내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별 생각 없이 시작한 봉사활동을 통해서 자신이 성장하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학급의 회장, 부회장 임명장이 리더십을 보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회장, 부회장이 아니더라도 리더십을 배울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학교 활동을 통해 리더의 자질을 배우고 성장하세요. 여러분이 진학하기를 희망하는 대학에서 원하는 인재로 성장하고 싶다면 먼저 각자의 자리에서 현재 자신의 모습을 평가해 보기 바랍니다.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과목 중에 대입에 유리하고 불리한 과목은 따로 없습니다. 내가 관심이 있는 과목, 내가 대학에 진학해서 더 깊은 학문을 하는데 기초가 되는 과목이 유리한 과목이고, 설령 관심이 없는 과목일지라도 그 과목을 배우면서 성장한다면 유리한 과목일 것입니다. 만일 학생부 교과 전형을 목표로 둔다면 내가 배우고 싶은 과목이나 배워야 할 과목보다는 등급받기 쉬운 과목, 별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되며 이러할 경우 큰 성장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수능으로 대학을 가겠다고 한다면 수능 범위에 해당하는 과목만 다람쥐 쳇바퀴 돌듯 반복하여 공부를 하게 되므로 설령 대입에 성공하게 되더라도 학습의 편식으로 인해 대학 공부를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다니는 고등학교 안에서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하면서 미래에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바로 지금 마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입을 준비하는 것처럼 학교 생활을 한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아니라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혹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대학에 가게 되더라도 여러분은 대학에서도 큰 어려움 없이 학업의 꿈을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이야, 이제 대학에 진학하기를 희망한다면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하는지 알겠니?
네, 선생님. 만일 학생부 교과 전형을 목표로 둔다면 제가 배우고 싶은 과목이나 배워야 할 과목보다는 등급받기 쉬운 과목, 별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이럴 경우 제가 크게 성장하기 어렵겠죠?
그렇지. 수능으로 대학을 가겠다고 한다면 수능 범위에 해당하는 과목만 다람쥐 쳇바퀴 돌듯 반복하여 공부를 하게 되므로 설령 대입에 성공하게 되더라도 학습의 편식으로 인해 대학 공부를 따라가기가 어려울 거고.
네, 지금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안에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미래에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바로 지금 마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입을 준비하는 것처럼 학교 생활을 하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지. 나중에 학생부 종합 전형이 아니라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혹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대학에 가게 되더라도 큰 어려움 없이 공부할 수 있게 될 거야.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19차시 대학에 진학하려면 고등학교 생활 어떻게 할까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